오늘은 저희가 굉장히 특별한 물건을 선물 받았는데요. 감성이라는 브랜드에서 삼천만 원짜리 핸드메이드 청소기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이 청소기가 미세먼지 탐지 기능도 있고 물걸레질까지 할 수 있는 최첨단 청소기라고 해요. 어떤 모습일지 굉장히 궁금한데 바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와, 이렇게 품질 보증서 같은 게 또 하나 들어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최첨단 청소기 사용 설명서라고 적혀 있습니다. 일단 물병이 <laughs> 들어있고요. 네, 수세미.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본체만 남은 것 같은데 어떤 모양일지 한번 본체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내부가 보여가지고 식당에서 주방 공개하듯이 안에를 딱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되게 복잡한 회로가 많이 들어있고 관도 달려있네요. 어, 바퀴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일반 바퀴가 아니라 옴니휠이 붙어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laughs> 이 핸드메이드 청소기의 기능을 사용 설명서를 읽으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이 위에 있는 이 동그란 게 미세먼지 감지 센서라고 해요. 어, 미세먼지가 많으면은 이 불빛이 파란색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아까 궁금했던 그 수세미, 수세미를 이 위쪽에다 이렇게 붙이는 거네요. 이렇게 하니까 진짜 뭔가 바퀴벌레 같아. 음, 아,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면은 수세미로 물 청소를 해주는 거라고 해요. 여기에다 부착을 하고 물을 이렇게 넣어주면은 일단 한번 청소기를 한번 좌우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오, 오, 아유, 잠깐만. 옴니휠 바퀴가 달려 있어가지고 되게 자연스럽게 잘 움직이는 것 같아요. 역시 삼천만 원짜리 답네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물걸레 기능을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laughs> 지금 네, 옆에 뭐 빨간색이 됐어. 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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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laughs> 옆에 물이 나오는 문이 있어요. 물걸레 기능을 키면은 이 문이 열리면서 물이 나오고 이 물걸레가 움직이면서 이 바닥을 닦아주는 그런, 그런 기능입니다. 어, 근데 왜 빨간색으로 바뀌었을까요? 아, 이 청소기에 적외선 센서가 탑재가 돼 있어가지고 앞에 사물이 있으면 빨간색으로 바뀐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적외선 센서가 이쪽에 붙어 있거든요. 제 몸을 감지해서 이게 빨간색으로 바뀐 거라고 하네요. 한번 해볼게요. 아, 그래서 이 로봇팔이 여기 지금 팔이 달려 있는데 이 로봇팔 모드를 on으로 바꿔주면은 앞에 물체를 이 팔이 옆으로 밀어버린다고 합니다. 네, 로봇팔 모드를 활성화 시켰고요. 그래서 이제 앞에 물체를 이렇게 갖다 놓, 대면은 로봇팔이 잠깐만.
휴지 하나 올려놨다고 지금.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예.
네, 저 감성 청소기 구입한 사람인데요. 제가 휴지를 놨는데 껍데기가 올라가요. 이게 청소기 껍데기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아, 네, 알고 있습니다. 아, 일단, 아,
<laughs> 알고 계셨다고요? <laughs>
그러니까 말씀하신 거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아, 문제가 없는 건가요?
예, 예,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이고요.
네. 네네.
고객님의 부주의로 인해서 생긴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이 청소기는 앞에 휴지를 놓으면 안 되는 건가요?
근데, 네네네. 그 이제, <laughs> 청소기 앞에 그 놓지 말아야 할 물건들이 많이 있는데, 근데 거기 안내도에 있었을 텐데 그걸 참고를 하지 않- 않으신.
<laughs> 네. 네. 여기 있는데 제가 못 봤네요. 제 부주의였으니까 뭐 그냥 끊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참 그걸 못 봤네요. 아, 네, 청소기는 문제가 없었던 걸로. 네. 이 청소기의 기능이 얼마나 좋은지 객관적으로 좀 확인해 보기 위해서 다른 청소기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브랜드 삼성 청소기랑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삼성도 복싱이 되게 잘 돼 있네요. 갬성은 겉멋 가득하죠. 네. 지금 보신 청소기는 삼성의 제트 청소기고요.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물걸레가 이 갬성 청소기에만 있는 게 아니었네요. 이제 여기에 있는 물걸레는 수세미 라면은 삼성 청소기의 물걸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부터 이걸 조립해가지고 이 갬성 청소기와 얼마나 성능 차이가 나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쾌감. 오! 모드 같은 것도 뜨고요. 강력 모드, 일반, 초강력, 초강력. 아, 되게, 되게, 되게 작고 가볍네요. 충전기가 이렇게 들어가요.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딱 들어가고요. 뒤에는 다른 배터리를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에다가 이렇게. 와우, 최첨단. 네, 이제 세팅이 다 됐습니다. 제 오른쪽에는 갬성의 삼천만 원짜리 청소기가 있고요. 제 왼쪽에는 삼성 제트 청소기가 있습니다. 갬성 청소기의 흡입력은 어떨지 한번 본격적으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거의 안 줄었죠? 와우! 야오 야오! 이 갬성 청소기는 얼만큼 빨아들였는지 모를 정도로 빨아들였는데 제트 청소기는 얼만큼 남아있는지 모를 정도로 빨아들였어요.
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민백님, 이제 그냥 여기 와주실 수 있나요? <laughs> 얘는 미숫가루 어떻게 빼요?
전부 다 나사를 푼 다음에 나사를 하나하나 다 풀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회로를 전부 다 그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통을 여시고,
네, 아 <laughs> 나를 푼다. 네, 다 푼 다음에 네. 아, 민백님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네. 어, 이런 걸 생각 못했네요.
<laughs> 다시 가져가시죠. <laughs> 역시 청소기는 삼성 제트 청소기입니다. 미세먼지가 심한 요즘 최대 이백 와트의 흡입력으로 실내 미세먼지까지 강력하게 흡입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고성능 필터 시스템으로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의 미세먼지 배출까지 차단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브러쉬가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또한 이렇게 버튼만 누르면
민백님, 청소기 만드셨잖아요.
네.
이거 팔면은 얼마에 파실 거예요?
한 삼천만 원 정도 하겠죠.
삼천만 원.
네.
와, 삼천만 원.